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유기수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어제 두 분 더 해주셔갖고 694분, 네, 이제 6분 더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700분이 되시고요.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예, 오늘의 이슈는 미 증시 찔끔, 네, 연준 의사록에 대한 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환율에 대한 변화가 이제 급격히 일어나고 있는데, 자, 환율 변화는 전 세계 모든 나라의 환율 방어, 예, 그래서 디폴트 우려 이런 것들이 증가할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상황들 잘 좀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오전 영상이고요. 거기에 한 분이 또 해주셨습니다. 일라 알님께서 3년 정도 굿네이버스에 작게나마 후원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의 월급이지만 제 분수껏 적은 금액이라도 후원하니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예, 네, 알림, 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도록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예, 장 마감이 아니라 저녁 시황이죠. 예, 저녁 시황에서, 예, PKH님께서 오늘 컨벤션을 통해서 6살 필리핀 아이를 한 명 더 입양 후원했습니다. 예, 아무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가셔갖고 좋아요, 예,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유가, 그 다음에 3대 지수, 예. 자, 그러면 연준 조금 뭐 이상하지 않으세요? 자, 연준 둔화 각오한 공격 긴축 자이언트 스텝 밟나? 네, 의사록에 그런 표현이 있답니다. 예. 그래서 경기 둔화와도 더 제약적인 정책이 적절하다. 강한 처방으로 인플레 잡는 게 우선이다. 예. 그런데 그걸 확인했다고 지수가 올랐다? 좀 이상하죠? 근데 지수가 오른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자, 금리 인상, 경제 둔화를 위한 금리 인상 결로 fomc 의사록. 예. 네. 경기 침체 우려 상품 가격 급락. 일단 팔고 질문은 나중에. 예, 경기 둔화. 자, 그리고 해외 증시 보시면, 네, 불안한 반등. 예, 이게 정확한 표현이죠. 불안한 반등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자, IMF 총재는 내년에 경기 침체 위협이 더 높아져서 곧 상장 전망치 하향한다고 하네요. 예. 근데 확실히 연준, IMF, 뭐 세계은행 이런 쪽 뭔가 좀 냄새가 좀 납니다. 저 음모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닌가. 물가 안정 의지 재확인, nasdaq이 올랐다. 기조 재확인, 네. 장중 내내 롤러코스터. 예. 그죠? 증시는 롤러코스터고 오르락 내리락. 예, 유가는 하락하고. 자, 예, 유가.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아무튼 지표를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자, 버핏 지표 버블 지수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고요. 156.7. 예, GDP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연준이 이제 QT를 얼마 하냐, 금리 인상도 중요하지만 제가 볼 땐 QT가 중요해요. 자금 빼는 거. 지금 3조 달러 얘기했는데 그만큼 뺄지가 의문이고요. 일단 네, 그 다음에 금리 인상도 지금 타겟 목표가 3% 이상인데 과연 갈 수 있을지 여부. 물가에 달렸다고 하는데 그건 다 뻥카인 것 같고 잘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 비율인데 반등 살짝 들어왔죠. 요거. 네, 얼마나 들어올지, 예, 그거 확인 또 하셔야 되고, 지금 156이니까 아직도 한 더 내려와야 돼요. 한 네, 100%까지 내려와야 되니까, 예, 그거 좀 보시고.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가 어제보다는 0.1 정도 내려왔어요. 네, 전체적으로 증시 보면. 네. 그래서 215에서 156. 네, 많이 내려왔습니다. 고점에서. 그러면 앞으로 또 56만큼 더 내려가야 되니까 지금까지 내려온 만큼 더 내려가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 주가는 2013년경 주가로 회귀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단기 지표인, 네, 공포 탐욕지수 CNN, 네, 극도의 공포 구간에 있습니다. 자, 시장 모멘텀 못 올랐죠? 주가 강세, 주가 폭, 예, 두려움, 네, fear, 풋콜 옵션. 예, 아직까지는 풋 쪽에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그렇지만 아직도 두려움에 있다. 상당히 높은 거고요.
자, VIX, 피난처 수요, 정크본드 수요. 바뀐 게 없어요. 예. 단기적으로 환경이 안 바뀌었다니까요. 이러면 올라가기 힘듭니다. 자, 이더리움. 네. 자, 살짝 반등만 지금 와 있고, RSI 값 42. 자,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한 1,500원까지는 열어놓으시라. 파동으로 2014년 기준 파동으로, 예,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1,528원. 네. 그래서 이건 단기적인 파동이고요. 초장기로 봤을 때는, 네, 상당폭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야죠. 네. IMF, 리먼 사태. 근데 그 정도 급은 왔어요. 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거기에 대비를 하고 환율이 오르면 우리나라 증시 꼬꾸라진다는 거. 그때가 언제냐? 이때입니다. IMF 때. 지금 환경이 너무 비슷해요. 물가 오르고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 러시에 국가 부도에 비슷합니다. 리먼 사태는 미국의 부동산 버블이 꺼지면서 대형 은행이 파산했던, 그러니까 조건이 틀려요. 어디랑 똑같다? 지금 IMF 때랑 거의 유사합니다. 예. 모든 환경들이, 금융 환경들이. 예, 그래서 지금 이때도 자, 돌파하고 나서, 그죠? 예, 여기 짱대 양봉 생기면서 엄청난 폭등. 자, 그 다음에 이때도 여기 추세 지금 돌파하고 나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올 말이 될지 내년 초가 될지 모르지만 이런 엄청난 양봉들이 생길 수도 있다. 조심하자. 예, 지금 우리나라에 옐런이 온다는데 과연 어떤 역할을 할지 한번 잘 좀 보시고요. 이유는 달러 강세에 있다. 우리나라 원화가 나빠서 우리나라가 뭐 후져서 이런 게 아니라 <laughs> 달러 강세 때문에 그래요. 달러 강세. 지금 얘도 지금 살살 오르고 있죠. 네, 106. 일단 단기 목표 110까지 보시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1350원, 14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자, 110, 120, 130까지. 그래서 이번에 작정하고 올리는 것 같아요. 예, 이유는 네, 뭐다? 달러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유로가 약해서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유럽발 금융위기를 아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상황에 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유럽발 금융위기입니다. 예. 진짜 심각해요, 지금. 몇 년 만에? 예. 20년 만에, 20년 만에 일이에요, 이게 지금. 그래서 유럽에 지금 뭔가 커다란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그죠? 그래서 1달러에 1유로인, 그 다음에 1달러보다 더 싸지는 아주 무시무시한 일이, 예, 지금 생기고 있다. 진짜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따 요 영상 이후에 11시쯤에 제가 닥스 지수와 도이치방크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좀 심각합니다. 닥소 지시는 심각하지 않은데 도이치방크가 심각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영상 좀 참고 좀 잘 하시고요. 자, 유가를 보시겠습니다. 자, 유가. 자, 음봉이 이제 좀 커지기 시작을 했고, 네, 확실한 이제 하락 추세 잡았습니다. 예. 자, bearish engulfing. 자, 종가, 종가 딱 했더니, 예. 요거, 자, 네, 5월달 양봉을 완전히 감싸 안는 bearish engulfing outside day key reversal. 예, 이제 발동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지금 연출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유는 경기 침체라고 하지만 왜 갑자기 팔았을까? 저는 그게 question이다. 자, 주봉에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죠? 95달러. 95달러 오니까 아래 그림자 달리는 거 보세요. 예, 그래서 확실한 하락이려면 여기 95달러를 붕괴시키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 예, 전체적인 추세는 쌍봉에 지금 하락 추세 이어가고 있고, 지표마저도 하락으로 전환했지만, 워낙 여기 지지가 탄탄했기 때문에 자, 매도와 매수 간에 엄청난 싸움이 일어날 것이다. 왜? 예, 여기 있는 매수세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래량. 그래서 지금 이번 달 아무튼 흐름 잘 보시고요. 자, 자꾸 왔다 갔다 하지요. 100달러 근처에서. 그래서 이런 거 잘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구리도 보면 일단 RSI 값이 42고요. 조만간 풍덩 빠질 것 같습니다. 풍덩 빠진다는 얘기는 엄청난 하락이 있을 것이고, 지금 아래 그림자 들어오지만, 네, 이 추세는 못 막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지금, 네, 커다란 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다. 왜? 예, 리먼 사태 보면 그렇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의 모습과 현재 여기 구간의 모습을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예, 뭔가 조짐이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들을 체크해 가면서 시장을 봐야 되겠다. 어제 10년물 국채 올랐죠? 예, 올랐습니다. 예, 4% 올랐는데, 자, 지금 요 모습은, 자, 우리가 많이 봐왔던 모습. 헤드, 자, 얘가 좀만 더 올라오면, 자, and shoulder가 되겠죠? 예, 그래서 head and shoulder. 그러면, 자, 이런 상황. 자, 이렇게 되고, 얘가 넥라인. 자, 이만큼 더 내려오고, 더 내려오는. 네. 그래서, 장기 금리, 10년물이 내려온다는 얘기는, 네, 무슨 뜻이죠? 경기 침체를 확실시 한다. 예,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생기는지 보자. 예, 그 다음에 단기 금리 보시면 얘는, 예, 자기 역할 다 하고 있습니다. 정책금리. 네, 그 다음에 자, 2년물도 올라왔죠.
자, 그래서 쭉 얘네들 보면 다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들, 30년물 마찬가지죠. 그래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생기는지 여부 보시고, 자, TLT 보시면, 네, 얘는 올라가다 또 폭락했네요. 네, 그래서 자, 앞으로 이 흐름, 얘는 장기적으로 보면 또 올라갈 것 같다. 왜? 국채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봐야죠. 네. 자, 역전, 확실히 이제 역전된 거 보이시죠? 역전. 네, 역전 상황에서 지금 이런 상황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경기 침체는 확실히 이제 기정사실화 된 겁니다. 아, 확인 도장 찍었어요. 자, 그 다음에 10년물과 지금 3개월물, 네, 1% 가까이 내렸죠. 월봉을 보시면, 네, 급속도로 내려오고 있고, 네, 요것도 확인하자. 한 번 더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확실히 침체 이제 사인이 뜬 겁니다. 앞으로 6개월에서 1년 반 정도 지켜보시면, 그래서 아까 IMF 총재가 얘기했던 내년, 네, 경기 침체 확실하다. 네, 그러면 경기 침체 신호가 증시에 좋냐? 안 좋은 신호예요. 혼자 김칫국 마시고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high yield junk bond 안 내려오죠. 얘는 올랐어요. 자, 보십시오. 그러면 이 흐름은 뭐의 흐름? 네, 금리. 정크 본드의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가격은 폭락하고 있다. 상당히 안 좋은 신호가. 그래서 이 고점 20달러를 넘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는 우리는 다 반순환을 해야 된다. 예, 잘 좀 보시고. 자, NDQ RUT 어제 올라왔죠? 예. 자, 러셀 2000이 떨어지는 바람에 그랬습니다. NDQ DJI 마찬가지죠. NDQ SPX, 예, 고점. 예, 그러면 우리는 그림을 잘 보자. 이 그림이 지금 시연 중이기 때문에, 자, 지금 반등이 들어올 거냐 말 거냐, 그죠? 그래서 폭락 이게 남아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중에서 이 3파. 자, 좀 보시고, 마찬가지죠. 자, 얘도 지금 많이 내려왔죠. 내려온 상태에서 이제 반등이 들어올 타이밍인데 과연 언제쯤 들어올까? 지금 저도 지금 재고 있습니다. 자, 좀 보시고, 요거는 C파가 진행 중이에요. 하나, 둘, 지금 세 개 정도. 자, 하나, 둘, 자, 세 개. 이게 남아있다. 그러면 자, IPO 보시면, 자, IPO 어때요? 네, 지금 32달러죠. 어제 마이너스 2%예요, 얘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못 넘어요. 33달러, 30달러 여기를 못 넘는 상황에서 지금 만약에 내려오고, 제가 보는 자, 20달러 밑으로 가면, 예, 이거는 대공황급으로 가는 닷컴 버블급인, 예, 확실한 버블이 붕괴된 상황을 미리 알려주는 IPO, 네, ETF입니다. 예. 자, 기업 공개는 이제 물 건너갔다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써먹냐. 네, 요 지표는 20달러 붕괴되는지, 예, 팬데믹 상황. 예. 그래서 요게 붕괴가 되면 아, 엄청난, 네, 급으로 증시는 내려갈 거라고. 그래서 버핏 지수가, 예, 완전히 100 정도 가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된다는, 네, 그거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DR 호튼 얘도 어제 내렸습니다. 0.63%. 자, 헤잉맨. 그래서 단기 반등 이후에 헤잉맨 여기 저항을 받고 지금 앞으로 얘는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이유는, 네, 월봉을 보시면, 자, 지금까지 보면, 예, 작년 12월 달 고점으로 해서 연준의 발언 이후에 계속 내려오고 있죠. 예, 그래서 1월 달 컸고요. 네, 이렇게 계속해서 내려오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계속 거래량이 증가하는 상황이다. 지금 반등도 큰 의미가 없다. 왜? 이것도 하나의 버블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주택 버블, 부동산 버블의 전형적인 신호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90% 넘게 까였고, 지금 현재 45%, 앞으로 45%가 남아있다. 확실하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네, 제가 말씀을 드린 모든 시장이 지금 버블이 꺼지고 있는 중이고요. 부동산이죠. 주택. 그러면 이번 버블은 우리가 상상하기도 싫은 엄청난 큰 버블 붕괴 중에 있는 상황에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러셀 2000입니다. 어제 0.74% 내렸죠. 네. 그래서 현재 33% 까인 상태에서 계속 횡보 구간이 있고요. 거래량도 지금 없습니다. 시장에 무슨 눈치를 보고 있다. 그게 눈치가 뭔지 모르겠지만 마찬가지죠. 0.64%. 네, nasdaq 거래량 안 들어왔죠. 안 들어왔어요. 기본. 네. 그래서 지금 5일선 근처에서 머물고 있고요. 앞으로 이 상황들 지켜보시면서, 예. 그래서 자, nasdaq 지수가 지금, 네, 11,361인데 제 예상은, 네, 지금 보시면, 예, 지금 만선 근처에서 지금, 네, 뭔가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예, 그래서 9,000선, 네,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변화는 생기는데 정확한 시점에 저도 모르죠. 네, 잘 좀 판단하시고, 지금 데드 크로스 난 상태죠. 이게 중요한 의미라 그랬습니다. 이 데드 크로스는, 네.
앞으로 이 골든 크로스 생기기 전까지는 주식시장 쳐다보지 말아야 됩니다. 예. 요 반등 나왔다고 또 설레발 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이제 갈 거야. 이때도 그랬어요. 요 반등 나올 때도 그랬고, 요 반등 때도 그랬고, 지금 현재 요때. 예. 그래서 이번 주 상황 진행되는 거 보시면서 여기에 좀 주목하세요. 데드 크로스 난 거 요거. 예. 자, 골든 크로스 나기 전까지는 주가 이거 회복 못 합니다. 예. 연준이 뭐라고 하기 전까지는 나 이제 QT 그만할 거야. 그 다음에 시장에 돈 풀 거야 라는 얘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네, 올라가기 힘들다. 잘 좀 판단하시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시장을 하락을 주도하는 애가 누구라고요? 얘요. 0.5%. 네. 어제 거래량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얘는 몇 프로? 지금 40, 네, 1%. 예. 41% 까였고요. 그리고 요 흐름, SOX에서 월봉을 보시면 됩니다. 월봉. 예. 닷컴 버블 때 얘가 84%고요. 지금 현재 얘가 40% 내려왔으니까 앞으로 40% 더 내려와야 된다. 얼마까지? 예, 700까지. 예. 지금 세력들이 작정을 한 거예요. 왜 이렇게 팔까요? 언제부터? 예, 11월 달부터. 아, 1월 달. 그죠? 11월 달 고점, 여기 고점 찍고 나서 계속해서 패대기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쪽에 있는 소위 말하는 세력들은 그걸 읽은 거예요. 금리 인상하면, 예, 증시로 자금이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수도꼭지를 잠그면 경기 침체가 올 거라는 걸 미리 알고 선제적으로 다 뺀 겁니다. 네, 40% 먼저 뺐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약 올리고 있습니다. 메롱메롱 하면서. 그래서 가장 큰 하락 원인이 이겁니다. 얘네들. 자, 1월달, 4월달, 지금 6월달, 7월달 한 달 정도 쉴 수는 있어요. 예, 눈치 보면서. 그리고 나서 또 8, 9, 10 이런 식으로 계속 계단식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괜찮다. 예, 저점 매수해라. 예, 그 다음에 이 정도면 충분히 모아갈 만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터무니없는 개구라들은 다 무시하시고, 예, 철저히 지표. 자, RSI 값 42죠. 그러면 조만간 얘는 10여 년 동안에 이 상승을 마무리하고 내려오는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 풍덩 빠지고 올라와야 돼요. 그때가 매수 시점이라고 하지만, 네, 잘 좀 보시고. 그래도 닷컴 버블은 여기 빠지진 않았어요. 30 7까지밖에 안 내려오고 올라왔는데, 예, 네, 여기가 뭐냐면, 예, 리먼 사태 빠졌죠. 이번에도 빠져요. 그러면 자, 하락률을 보면 닷컴 버블급이고요. 속도로 보면 리먼급이다 라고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내려오는 속도가. 예? 어떻게 몇 개월 만에 40%가 빠져요. 세력들이 작정을 한 거지. 예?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지표인 이 반도체 지수를 잘 보시라. 경기 민감주라 그랬어요. 경기가 안 좋으면 다 빼버려요. 예. 그죠? 예, 그동안에 엄청난 호황을 누리다가 그 다음에 유동성에 기대어서 올랐지만 이제는 없으니까 다 빼는 겁니다. 예, 달라요. 접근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S&P 500은 어떠냐? 예, 어제 0.36% 오른 것도 아니에요. 5일선 저항을 받는 거 보세요. 예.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자, 초기의 모습. 자, 하락하고 이 반등폭을 보세요. 하락하고 이 반등폭 어때요? 점점 줄죠. 그죠? 예. 왜? 이때는 반등을 세게 했어요. 갈 줄 알고. 자, 그래서 와, 샀어요. 근데 어때요? 아니네 그러면서 내려오니까 다시 한번 올렸더니, 예, 이때는 그냥 패기만 합니다. 강력하게 팼어요. 못 올라와요. 그러면 결국에 무슨 뜻이냐? 그래서 여기 거래량을 잘 보시면 매수보다는 매도가 많더라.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보시고요. 자, 주봉에서는 아직 거리가 있죠? 20주와 120주. 예. 그래서 현재 120주 밑에서 지금 헤매고 있다. 예. 대체적으로 하락 추세다. 지금 얘는 24% 까여 있다. 대세 하락이다. 예, 그렇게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월봉을 보시면, 자, 월봉은 RSI가 47이고, 예, 지금 이런 상황에 있다. 선물하고 좀 틀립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제가 볼 때는 제일 걱정되는 게 이 이제 고점이 올랐는데, 예, 고점이 낮아지는 이 divergence예요. 네, 이 기술적 분석으로도 상당폭 지금 내려올 걸로 예상을 하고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우지수 보시면, 네, 얘는 0.23% 5일선 저항 못 올라가고, 예. 그 다음에 실제 다우지수 봐도 5일선 저항, 그죠? 네, 로그 차트, 그죠? 120년 동안의 추세를, 네, 이제 이탈하고 나서, 네, 못 올라오는 상황이고, 자, 월봉을 보시면, 네, 네, 지금 살짝 양봉, 그죠? 그래서 이 커다란 음봉은 뭐 이번 달은 글쎄요, 근데 끝나봐야 알겠지만 다음 달, 네, 이런 상황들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잘 진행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잘 체크하시기 바라고, 예, 앞으로 흐름 잘 저랑 같이 좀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환율 진짜 신경 잘 쓰셔야 됩니다. 특히 신흥국 쪽에 우리나라 포함 원달러 심각합니다. 원달러가 죽기 전까지는 절대로 우리 증시 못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유로, 심각한 유로. 그래서 공부 좀 하시고 투자는 각자 알아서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